같이 가셔야죠.
어, 너 어떻게 그날 시간 되냐?
시간 빼야죠.
어, 전화 왔디, 너한테?
네, 하나 갈 거예요, 선배님한테. 삼성교회는 지금 군산에서 61주년 된 교회이고요. 삼성교회 이름 뜻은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42살에 3살에 장로가 됐어요. 2019년도.
네, 저 보시고 <laughs> 편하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laughs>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2015년도 EYCK 회장 맡았던 이석길 군산 삼성교회 이석길 장로라 합니다. 감사합니다. 청년 활동을 시작할 때 군산 기청에서 활동한 것 같아요. 2000년도 군대 제대하고 나서 저희 옥천에 있는 김진수 목사님하고 그때 또래 선배님들하고 같이 군산 기청 다시 한번 살려보자 해서 그 선배님들 같이 생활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예 기청이 없었던 곳이었고 좀 살려보자 해가지고 김진수 목사님하고 같이 했던 것 같습니다. 22살에 23살 정도 됐던 거 기억이 있고, 그 다음에 한 7, 8년 정도 하다가 좀 또 그냥 군산 기청이 공백이 좀 있다가 2011년도에 다시 군산 기청을 재건한 것 같습니다. 재건시키면서 군산연합회 회장하면서 전국에 있는 회의 가다 보니까 한세욱 총무님께서 같은 장 그쪽에 있는 총무들하고 이동진 총무당 그분들이 저를 잘 봤나 보더라고요. 잘 봐서 같이 일을 했으면 좋겠다 해서 같이 일을 하게 되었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화식 군산기청과 전국의 기청에 대해서 조금 소통하게 됐죠. 그렇게 하면서 전국기청연합회를 회장을 맡았던 것 같습니다. 다른 또래에 비해 좀 제가 나이가 많은 편이었거든요. 30대 중반에 전국연합 회장을 했으니까요. 하면서 이제 밑에 후배들이 많이 도와줘서 전국 기청을 이끌어 나갔던 것 같습니다. 지금 기청 활동 시작해서 지금까지 한 18년 정도 기청 EYCK 좀 청년 활동을 한 것 같습니다. EYCK에 대한 처음 기억은 군대 제대하고 나서 2000년도, 2001년도에서 기청에서 들어가면서 군산연합 임원하다 보니까 전국에서도 EYCK에 대해서 조금 임원에 이제 전국 중앙에 가면 EYCK가 어떤 활동을 하고 있다는 걸 알고 있으니까 그때부터는 좀 EYCK에 대해서 조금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생소했죠. 왜냐면 에큐메니스는 그 지역은 그런 게 없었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활동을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는 저희도 배울 수 있고, 믿음의 선배님들 보면 반대로 민주화 쪽이었고, 그 당시 저 임원할 때는 민주화 쪽이 아니다 보니까 목사님들은 뭐 기청이든 이월식 데리고 가면 맨날 애들 데리고 가서 뭐 마실 거냐 할 거냐 데모할 거냐 그런 얘기 했었는데, 근데 우리 문화 다르다. 지금은 애들 말씀대로 거의 성경 지식이고 서로 소통하면서 청년들의 많은 걸 알 수 있지 않느냐. 그래서 소통하기 위해서 이런 걸 만든 겁니다. 그러니까 목사님들 생각들이 진짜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일단 총회 가서 EYCK 정기총회 가서 많은 걸 느꼈고요. 그리고 어떤 활동을 하고 있다는 것을 많은 걸 배운 것 같아요. 이 문화들이 지방에도 있으면 어떨까 저는 생각을 해봤어요. 서로 소통할 수가 있으니까. 그리고 전국연합회, 전국 EYCK하고 지방에는 EYCK하고 같이 협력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봤거든요. EYCK 선배를 보면 끈끈이 뭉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군산도 예장이 있고 복음재단이 있고 기청이 있으니까 그런 걸 좀 더 만들었었으면 어떻을까 하는 생각을 해본 것 같습니다. 이후에 선배들 김진홍 선배 그때까지는 있었다고 들었어요. 그 이후에는 EYCK가 없었다고 저는 들었어요. 부담이 됐죠. 왜냐면 제가 일단은 지방에 있다 보니까 지방에서 어떤 활동을 할 부분도 아니고, 그리고 한석총무 같은 경우는 조금 알고 지냈던 총무다 보니까 제가 서포트 해줄 수 있으면 서포트 해주고, 그러면 좀 도와줄 수 있는 분 도와주겠다 해서 승낙하게 된 것 같습니다. 많이 있었죠. 왜냐면 선배들은 말 그대로 민주화 쪽으로 많이 했다면 지금 문화 청년들이나 지금 활동하고 있는 사람들의 말씀과 찬양과 기도가 없으면 일단 목사님들도부터 안 보내주려니까 연합하는 거를 안 좋아하시니까 그런 거 조금 다음 세대하고 저 전에서 세대하고 좀 달랐던 것 같습니다. 제 생각은 어려웠죠. 왜냐면 교회에서도 마찬가지로 연합을 활동하는 거 되게 조금 부담스러워 하시더라고요. 왜냐면 지방이다 보니까 그래서 많이 활동을 조금 자제했으면 좋겠다. 근데 저는 자제하는 것보다는 청년들이 연합을 할 수 있어야지만 이 교회는 어떻게 진행하고 있고 서울에는 어떤 교회들이 진행하고 있는 걸 저희 지방에서도 알 수가 있으니까 저는 평신도부터 이제 말 그대로 청년, 집사, 장로로 이제 이어가는 단계였고, 그러다 보니까 청년 활동을 하면서 평신도가 올라가서 총무하기 전까지는 거의 총무 회장 밑에 사람 다 평신도가 청년들이 하다 보니까 그런 문화들이 있는데, 지금은 거의 총무가 거의 목회자 활동을 하다 보니까 이게 청년들이 말할 부분이 있는 거고 청년들이 이제 목회자의 말할 부분이 있는 건데 거의 이제 목사님 위주? 청년 생각하는 것보다는 거의 목사님들 위주? 신학적으로 볼 문제들? 근데 지금 청년들은 그런 문화가 아니라 청년들에 맞게 할 수 있는 문화를 만들어주면 좋겠는데, 청년끼리 만나서 대화도 할 수 있는 거고 청년끼리 모여서 볼링을 칠 수도 있는 거고 그런 문화를 좀 만들어주면 좋겠는데, 너무 교회 쪽으로 그리고 문화 쪽으로 그런 문제들이 조금 보이지 않나는 생각입니다. EYCK 하면서 제일 일단 먼저 선임인 조성훈 뉴터회 선배하고 한세욱 총무 그리고 남기평 총무 그리고 하성웅 총무 어떤 분들이 많이 기억이 남습니다. 그때는 저 당시 때는 좋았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일단 저희의 선배인 조성훈 EYCK 회장이 잘했고, 그때는 유터회, 감리회, 장청, 기청 마찬가지로 그때는 활성할 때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서로서로 협력해서 선을 이루었던 것 같아요. 지금도 연락하고 있습니다. 기청에 대해서는 많은 사람들이 생각나겠죠. 왜냐면 저는 기청에서 거의 했기 때문에 EYCK 했던 뭐 김철영이든 강성철이든 김희정이든 그리고 조은이든 최혜지, 이동진 총무 같은 경우도 많은 생각들이 나죠. 그러니까 남과 북의 통일은 당연히 이루어진다고 봐요. 청년이 남과 북에 대해서 모르고 계신 부분이 많다 보니까 계획 청들이 각 청들이 통일에 대해서 부분을 좀 더 많이 알고 있으면 청년들 만나면 이런 부분도 통일이 돼야 한다 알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만들자고 했던 부분인 것 같습니다. 제일 처음 기청 활동하면서 제일 처음에 새만금을 대해서 전국 수련회를 군산에서 했어요. 전국 기청에서 조금 새만금을 대반대를 많이 했었죠. 그 당시. 그래서 새만금 간지 그쪽 가서 좀 시위도 하고 기도도 하고 그런 식으로 깃발도 세우고, 그리고 그 갯벌이 많이 죽으니까 바다 갯벌들이 많이 죽잖아요. 갯벌이 죽으면 그 안에 있는 조개류나 어떤 물건들이 다 죽고, 그리고 터전했던 사람들이 다 나오게 됐거든요. 저희 교회 그래요. 저희 교회가 새만금을 막으면서, 네, 저희 삼성교회가 새만금을 막으면서 어르신들이 다 조개 잡으시고 배 타시고 말 그대로 배 없으신 분들은 조개를 까시면서 자기 자녀들 벌이까지 다 대학교가 다 보내고 그런 교회였거든요. 그런 마을이었는데 지금 새만금 막으면서 갯벌이 죽었죠. 조개들이 다 죽다 보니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저희 교회도 시내권으로 이사하게 된 거고, 재건할 때도 마찬가지로 새만금에 대해서 조금 많이 활성화하자는 의미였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조금 반대를 많이 했었던 거고. 전국 기청 그 당시에는 한 200명? 200명, 300명 정도? 왜냐면 그 당시에는 지역에서 다 왔었거든요. 제가 알고는 제주도에서도 왔었거든요. 비행기 타고 제주도에서도 군산까지 왔었고, 그리고 서울에서 객지에서 타 지역에서도 많이 전국 기청에 대해서 그때는 많이 모였었던 것 같아요. 초창기다 보니까. 그리고 그때는 활성화 많이 됐을 때였거든요. 기청이. 그러다 보니까 많이 모였던 것 같습니다. 그때는 되게 든든했죠. 기청에 대해서. 시국기도를 많이 갔었죠. 그 당시에는 제가 기청 회장이었다 보니까 총회에서도 시국기도 했었고, 총회 사회평화통일위원회에서도 했었고, 교회 선교 그쪽에서도 시국기도 하다 보면 기청이 말씀 전파할 때도 있고 말씀 읽을 때도 있고 기도할 때도 있고 하다 보니까 그 당시에 서울을 수시로 올라왔었던 기억들이 많이 새록새록 생각나는 것 같아요. 제일 많이 했던 그때는 저 기청할 때 세월호였거든요. 제 회장할 때 세월호가 터졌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서울 그때는 수시로 서울 올라왔던 것 같아요. 시국기도하러 세월호 때문에. 그 당시에 저희 딸이 이제 12살인데 그 딸이 뱃속에 있을 때 들었던 것 같고, 그때 세월호 떴을 때는 저는 부산에 있었거든요. 부산에 일하고 있었는데 식사로 들어갔는데 세월호가 터졌다 하더라고요. 이게 무슨 소리야 하면서 놀라기도 했었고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하면서 우리 와이프가 많이 울었던 것 같아요. 우리 와이프 뱃속에 우리 애기 되면서 많은 걸 울면서 기도했던 모습들이 새록새록 생각나는 것 같아요. 근데 아직까지는 우리 위에 분들이 안 바뀌는 것 같아요. 제 생각. 위에 분들이 바뀌어야지 조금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다 바뀔 텐데 위에 분들이 안 바뀌는 느낌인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약자를 생각하는 게 아니라 자기들만 생각하는 느낌? 아직도. EYC는 나의 행복, 그리고 많이 배웠다는 거, 그리고 많이 사람들 만나서 좋았다는 거. 저 기청 활동할 때는 전국구에서 다 왔기 때문에, 그리고 EYCK든 기청이든 지역에 가면 선배들 만날 수 있다는 거, 동기들 만날 수 있다는 거, 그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 당시에는 많이 엊그저도 하고 서로서로 간에 연락도 하고 지내고 그런 게, 지금도 저는 타 지역에 가면 선배들 연락이 저 왔어요 하면 선배들이 와서 커피 한잔 사주고 그러고 있는 상태입니다. 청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먼저 청년들에게 청년은 청년답게 할 말은 하고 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청년들에게 힘과 능력이 함께하기를 바라고요. 지금 청년들이 각 청년들 힘들 건데 좀 더 힘내시고 화이팅 하시며 서로 밀어주고 협력했으면 좋겠습니다. 힘들고 지칠 텐데 좀 더 화이팅 하시고 좀 더 힘이 냈으면 좋겠습니다. EYCK 화이팅!
박수 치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잘했나 모르겠네.
아주 자연스럽습니다.